자, 유형 3번은 이번에도 점을 줄 거야. 점을 줄 건데 이번엔 애매하게 누굴 주냐면 곡선 바깥의 점을 줘. 그러니까 대충 이런 데다가 싹 그어가지고 얘를 누구라고? A, B라고 준 거야 지금. 나는 이 A, B에서 접선을 쏴대기 시작할 거야. 그러면 이렇게 싹 하고 스쳐 지나갈 거지. 점은 아는데 이 점은 미분도 되는 점이 아니야. 두 번째, 얘 기울기도 모르지. 아는 게 정보량이 너무 적어. 곡선 위에 점이 있어야 미분을 통해서 뭘 구할 수 있어? 기울기를 구할 수 있지. 접선의 핵심은 누굴 구하기가 핵심이라고? 점. 접점이 있어야 돼요. 지금 접점이 나와 있어? 안 나와 있어? 안 나와 있어. 모르면 뭐해? 미지수로 써야지. x, fx라고. 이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를 구할 때는 뭘 이용해? 미분하면 되지. 그래서 우리는 파란색 직선의 기울기가 f'x야. 미분 아니고 두 점 사이의 기울기도 구할 수 있지. 따라서 우리는 이 보라색은 누구랑 똑같으냐라고 물어보면 x-a분의 fx-b와도 같아요. 어떤 방정식을 수립시켰어? 기울기에 관한 방정식이지. 근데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뭘 가정한 거야? 접점을 가정한 거지. 접점을 가정해서 미분으로 기울기를 만들었더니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똑같다는 얘기지. 얘를 풀면 x값을 얻을 수 있대요. 이 x값을 얻어낸 걸 뭐라 그래 우리가? 값을? 접점. 예, x. 좌표. 좋아. X를 구했으니까 이 접점을 구한 거지.